숨 쉴 때마다 잃는 듯한 따뜻함이여 들리지도 않는 기적 소리에 고개를 들지 말어라. 시끄러운 빗소리 크디큰 저 파도 저주 같은 이 삶에 무얼 얘기하고파 그저 이렇게 사람이 아닌 사랑이 필요할 뿐. 하나, 둘, 셋, 넷. 눈물과 눈물 다시 눈물뿐인 이곳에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 랄랄랄랄라 이미 그건 내 몫이 아니었어. 눈물과 눈물 다시 눈물뿐인 이곳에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 랄랄랄랄라 이미 그건 내 몫이 아니었어.
이런 간헐적 광기에 난 미쳐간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곱고 맑은 영혼 김일두라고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요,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이란 곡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사랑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요. 그래도 하나는 꼭 기억하는 게 어, 우리는 사랑을 해야만 한다는 것, 그거 하나만큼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권영민의 문학 콘서트 마지막 강연인데요. 저같이 이렇게 곱고 맑은 영혼이 이렇게 마지막을 함께해서 참 기쁘고요. 저는 나중에 다른 곡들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학 콘서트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영민의 문학 콘서트 권영민입니다. 오늘 우리 문학 콘서트는 아주 나지막한 음성의 멋진 발라드 김일두 씨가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도 다 노래가 근사하다고 느끼시지 않았습니까? 네. 네. 에, 오늘은 음 제가 한 시간 동안 강연을 하지 않고 아주 소중한 시인 한 분을 이 자리에 모셔서 함께 얘기하는 시간으로 꾸몄습니다. 이 시인은 지난 천구백육십이 년에 태어난 사람이니까 나이로는 반백을 막 넘었고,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시단에 등단했으니까 올해로 시작 경력이 십오 년째가 되는 시인인데, 사실은 금년도 이천십삼 년도에 소월시 문학상의 수상 시인이 됐습니다. 아, 그동안 중앙문단에는 별로 그렇게 얼굴을 내밀지 않아서 서울 사람들이 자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요. 작품은 물론 많이 봤을 테지만은, 근데 그 시골인 경남 산청에서 태어나서 줄곧 고향을 지키면서 살고 있는 그런 말하자면 향토 시인처럼 돼버렸습니다만, 그래도 아주 치열하게 시를 쓰는 시인입니다. 보통 요새 시인들은 대부분 다 국문과나 문창과에 들어가서 문학 수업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창작 교실에 다니면서 시 쓰는 법을 공부하고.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곧바로 직업전선에 뛰어가서 온갖 직업을 다 겪었습니다. 군대도 갔다 오고 공장에 취직하고 어, 그러면서 어, 지내다가 저절로 우리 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천품의 시인이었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바로 그런 시인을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홍준 시인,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시인 유홍준은 소월시 문학상 수상 소식을 듣고 이렇게 소감을 밝혔다. 내 시가 심사 대상이 되는 줄도 몰랐다. 다른 어떠한 말도 필요 없다. 그러나 금방 이 상을 잊어먹도록 하겠다. 그리고 그냥 지금 나한테 주어진 북천에서의 삶과 시로 살겠다. 몇 권의 시집을 발표해온 지난 십여 년, 젊은 시인상, 시작 문학상, 이형기 문학상, 농어촌 문학상, 소월시 문학상까지 그는 많은 상을 받아왔지만 한 번도 그 타이틀에 마음을 뺏겨본 적이 없다. 그저 시를 쓰는 것으로 행복하고 더없이 기쁜 그의 시는 그런 것이다. 이천십삼 년 가을, 시인 유홍준은 여전히 이병주 문학관을 지킨다. 그리고 학교에서 문학을 꿈꾸는 이들에게 시를 이야기한다. 자연과 문학과 사람. 그 많은 인연을 통해 그의 시는 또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그의 이야기가 궁금하다.
제가 만드는 잡지 문학사상이 소월시 문학상이라는 수상제도를 만들어서 매년 시상을 하고 있는데, 지난 칠월호의 표지는 바로 시인 유홍준 선생의 모습으로 꾸며졌습니다. 소월시 문학상 수상작을 발표하면서 만든 특집호입니다. 선생님도 이거 보셨죠?
예, 아유.
<laughs> 에, 에, 내가 지금 유시인을 소개를 했는데, 에, 금년도에 소월시 문학상의 수상자라고 소개를 했기 때문에 소월시 문학상에 대한 얘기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 한국 문단에 상이 참 많고 여러 가지 그 문인들에 대한 시상 제도가 있는데, 소월시 문학상은 시인들에게 주는 독특한 상입니다. 한 해 동안 발표한 작품들을 전부 골라서 많은 그 전문가들이 추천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심사위원들이 거기서 훌륭한 작품을 만든 시인들을 대개는 한 열다섯 명 정도를 후보자로 정해놓고, 그리고 본격적인 심사를 합니다. 근데 금년도에 유시인을 뽑는 데는 전혀 처음부터 이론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비평가 다섯 분이 모여 앉아서 올해 최고의 시인을 나는 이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하고 세 사람을 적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다른 사람이 나온다면 열다섯 명이 나와야 되는데, 재밌게도 다섯 분이 공통으로 한 시인의 이름을 썼는데 그게 바로 유홍준 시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론의 여지가 없이 그냥 더 이상 논의할 필요 없이 그대로 수상자로 결정이 됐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날 오후에 전화로 이렇게 됐다고 했더니 말을 안 해요. 이 시인이 말이죠. <laughs> 자, 그때부터, 그때 얘기부터 한번 하시죠. 그래서 소월시 문학상 통보를 받고 어떠셨어요?
예. 이제 처음 선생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뭐 나 권영민이요 하셨는데 어, 어쨌든 선생님 음성도 그날 처음 들었고요. 오늘 이제 뭐 실제 이제 처음 뵙지만 어, 선생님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것만 해도 저한테는 황송한데 그런 통보를 해주셔서 아닐 것 같았어요, 사실은. 음, 믿기지가 않아서 음, 어쨌든 이제 언론에 신문에 이게 발표가 나면 사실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며칠을 긴가민가 했는데 그게 뭐 당장 이렇게 발표가 안 나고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있다가 발표가 나서 <laughs> 일주일 동안 제가 믿지를 못했어요.
그랬군요.
어, 예.
예. 그래, 예, 가족들이 어떠셨어요? 아내분께서도 아주 좋아하셨습니까?
음, 뭐, 예. <laughs> 어, 그 글 쓰는 것도 상 받는 거 이런 건 제가 집에 막 얘기를 잘 안 해서, 예.
음,
또, 또 혼자 오랫동안 그 느낌을 좀 갖고 있고 싶기도 했고, 어, 대구에 사시는 한 선생님이 시인께서 전화를 하셔가지고, 야, 유홍준 뭐 서울시 문학상을 받게 됐다니까 좀 까불어라.
음, 음, 음.
어, 실컷 기뻐해라. 어, 좀 그래도 된다.